이게 산마르틴 공원이지, 그지?
아, 분수도 엄청 예쁘다.
응. 와, 이거 뭐야? 자전거 떼도 와, 저기 또 있네. 우와, 그냥 있네. 엄청 많네. 요즘 카메라가 줌이 잘 되니까 굳이 저까지 안 가도 된대. 산마르틴 장군이 이분이네. 저 군인들을 이끌고 안데스 산맥을 넘어서 칠레를 독립시켰다고. 그 당시 이야기로는 식지도 않고 마늘을 먹고 막 귀신처럼 해가 넘어가가지고 스페인 군들이 기겁을 했다고 하던데. 어? 산맥을 건널 때 저런 분들도 다 같이 간 거야? 대단하네. 그냥 군인만 간 게 아니라 저런 무기 만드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 다 같이 간 거야.
응, 응, 응,
아까 저기서 보니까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들, 요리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 같이 가더라고 보니까.
응,
멋지네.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다. 이렇게 수로를 따라서 쫙 내려가는 거지. 태양이 저쪽으로 진댔는데 아직. 석양이 좀 보이긴 보인다. 봐봐. 봐봐, 봐봐. 약간 보이긴 보인다.
여기는 구름이 좀 없는데 이 산 있는 데만 지금 너무 구름이 많아.
2014년에 왔다가 그때 결혼기념일 때 왔었는데 여름이라서 엄청 더웠는데 지금은 또 약간 살살할 때 와가지고 시원하게 잘 보고 가네요.